명작 공지사항입니다. 매주 월, 수, 금, 에이스 화폐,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방송. 매일 저녁 7시부터 12시까지 민화수집, 실시간 화폐 경매를 진행합니다. 명작에서는 월드우표 https://www.youtube.com/@2302nj9qg 채널을 통해 우표 댓글 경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참여는 질을 높입니다. 명작에서는 수집가 개인 간 거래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했습니다. 어느 누구나 유튜브에 자신이 수집한 물건을 되팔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. 개인 간 거래이지만 명작을 통해 물품을 소장가가 직접 물품을 등록하고 경매 또는 즉시 구입 등을 할 수 있으며 상품에 대해 내용 또는 설명과 다를 경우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구매자 보호를 위해 명작에서 물품 대금 과정을 책임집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명작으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친절한 상담해 드립니다. 개인 누구나 위탁이 아닌 방문이나 직접 전달하지 않고 수집가 댁에서 직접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 하여 번거로움을 없애고 수집가 또한 필요치 않은 여러 물품을 다양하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